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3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입니다. 한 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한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오늘은 목적을 잃은 삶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 지방에 심방을 다녀와서 늦은 시간 교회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교회에 와서 잠깐 짐을 챙기고 집에 빨리 가려고 했는데 딱 그때 청년들이 갑자기 제 사무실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좀 나와 보셔야 된다고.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해서 나가봤더니 청년들과 계속 한 노숙자분이 교회에 오셔서 그 늦은 시간에 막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저는 그분을 우리가 보통 노숙자분들 오시면 예수님이라고 칭하며 저희가 라면을 챙겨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빨리 라면을 챙겨드려서 잘 보내드려야겠다, 기도하고 보내드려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분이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서울에 사는 사람인데 너무 괴로워서 다리 위에서 뛰어내리려고 죽으려고 했대요. 근데 갑자기 문득 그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가 생각났고 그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님이라는 분을 들었는데 자기가 죽기 직전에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싶어서 교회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거는 그냥 보내드리면 안 된다 생각해서 잠깐 앉으시라고 해서 제가 한참을 꽤 오랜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계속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분이 자신의 이야기를 쭉 해오시는데 그분이 교회에 가면은 늘 상처를 많이 받았더라고요. 참 저도 마음이 아팠고 괴로웠습니다. 그분에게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간절히 전하면서 이분이 정말 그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고 그분이 다시 이제 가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잘 하지 않는 행동을 하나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저희들이 교역자들이 노숙자분들에게는 절대로 이렇게 현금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이 현금을 가지고 술을 먹거나 또 안 좋게 사용하실 때가 많아서 먹을 것을 사드리지 절대 현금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날만큼은 제가 제 가진 비상금을 다 털어서 봉투에 담아 봉투에다 이렇게 적어서 드렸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 봉투를 받고 떠나시는데 제가 어디로 가시냐고 여쭤봤어요. 근데 그분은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고 또 여기 인천까지 와서 필그림교회까지 왔는데 이제 자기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대요. 그러면서 떠나시더라고요. 그 뒷모습을 바라보는데 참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분은 참 불쌍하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왜 그분이 노숙자라서 불쌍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삶의 목적과 방향 없이 살아가는 저 모습이 참 불쌍했습니다. 사람이 초라해지는 순간은 가진 것이 없을 때가 아닙니다. 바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입니다. 돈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목적을 잃거나 방향을 잃으면 무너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디를 향해 걸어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다시 한번 세워야 할 때입니다. 예전에 박보영 목사님께서 마가다락방 설교 중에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누가 나한테 신앙의 목적이 무엇이냐 물어보면 나는 이렇게 대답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대답은 신앙의 목적은 나는 천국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박보영 목사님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다시 일깨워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복을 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도 아니고 바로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저 천국을 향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로또 복권이 있죠. 이 로또 복권이 당첨될 확률이 800만 분의, 대략 800만 분의 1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어요. 벼락 맞을 확률이 몇인지 아세요? 240만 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이 로또 1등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일까요? 지금 내가 우연히 지나가다가 친구가 아니면 우리 지인이 나한테 복권 종이를 줬어요. 그래서 내가 산 것도 아니에요. 가지래요. 아니, 싫다고 했는데 계속 줬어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복권 종이를 우연히 맞춰봤겠죠? 근데 1등이 됐어요. 자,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그렇죠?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입이 찢어지고 아주 행복하겠죠. 그동안 내 삶에 억눌렸던 모든 것이 결박이 풀어지는 기분이 들겠죠. 근데요, 성도님, 이 로또 복권 1등이 이렇게 기분 좋고 행복한데 생각만 해도, 근데 제가 한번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천국 가는 것이 이렇게 행복하십니까? 정말 로또 1등 당첨되는 것보다 천국 가는 것이 정말 생각만 해도 입이 찢어지고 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좋으십니까? 저는 요즘 그 마음을 잃어서 참 괴로웠습니다. 제가 로또 1등 당첨되는 것이 천국 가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모습을 보고, 야, 나 이거 어떡하냐, 나 왜 이렇게 또 신앙을 많이 잃어버렸지, 이게 과연 나의 교역자로서 행동해야 할 삶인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천국의 감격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다시 한번 이 천국을 사모하고 간절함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가만히 있는다고 천국에 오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을 향해서 우리가 몸부림치고 우리 삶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며 죄를 회개하며 돌이키는 이 처절한 몸부림이 있어야 저 천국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히브리서 11장 13절은 바로 이 천국을 간절히 사모했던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의로운 제사를 드리려다가 형에게 돌 맞은 죽은 아벨이 나오죠. 또한 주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에 간 에녹이 나옵니다. 또한 온 세상이 타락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가 나오죠. 또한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정처 없이 떠났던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오늘 본문 11장 13절에 이 사람들이 바로 이 믿음의 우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 바로 믿음을 따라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천국, 그것을 보지 못하고 만나지 못했지만 끝까지 그 천국을 사모하며 살다가 죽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했어요. 하늘에 있는 본향을 주시겠다고. 그러면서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16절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것을 준비하고 한 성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는 이 땅은 우리가 영원한 삶의 땅이 아닙니다. 영원한 안식처가 아닌 것입니다. 바로 저 영원한 성, 그 천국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갔냐? 그 마지막을 보면 바로 나그네처럼 살아갔다고 합니다. 저는 이 나그네를 묵상하다가 이 나그네의 삶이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떠날 사람이니까. 제가 호주에서 한 3년 넘게 살아왔지만 호주에서 사는 것이 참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호주에 왔던 사람들이 언젠가 다시 한국 돌아가죠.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사냐면 정말 나그네처럼 살아요. 정말이에요. 더 여기서 뭐 호주에서 정말 살고 싶은 사람들, 평생 여기서 살고 싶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겠지만 다시 한국에 돌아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요, 진짜 나그네처럼 살합니다. 더 뭘 가지려고 하지 않고 더 누리려고 하지 않고 정말 어쩌 나는 여기를 떠나 이렇게 살아가더라고요. 저도 그들을 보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도 더 주지 않고 더 막 뭐 사람들하고 깊은 관계를 맺지 않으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우리가 이 땅을 나그네처럼 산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저 본향, 저 천국을 향한다면 이 땅의 그 작은 소유, 이 땅에 내가 가져야 할 지위, 내가 가져야 할 무엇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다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그 나그네 삶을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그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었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약속을 받지 못했지만 여전히 약속을 믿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멀리서 보면 저 본향, 저 천국을 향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나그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이 고백이, 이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을 줄 믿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천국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그 나라를 기다리며 오늘도 나그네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 더 깊이 천국을 갈망하게 된다. 이 땅의 고난은 천국을 더욱더 선명하게 만들고 우리가 땅에 집착하지 않게 만들어준다 생각합니다. 제가 4년 전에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참 괴로웠고 힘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 인생 가운데 가장 크게 천국이 사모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진짜 이제 그 마지막 날이 오고 심판이 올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정말 천국 가야지. 정말 내 그동안 지었던 죄들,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해야지. 천국을 간절히 사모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면 그건 저주죠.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그 천국을 사모하게 된다면 그것은 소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믿지 않아도 잘 산다고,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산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맞아요. 제 주변을 돌아봐도 하나님 믿지 않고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지 않아도 잘 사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근데 히브리서 9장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성도님, 예수님 없이 잘 사는 사람들 부럽죠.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그들도 나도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모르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살아가다가 그 심판의 날은 아마 절규의 날이 될지 모릅니다. 성도님들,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은 천국을 사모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천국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열어주신 천국 문을 향하여, 그 복음을 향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잇는 사람들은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 어디로 가야 할지 그 목적이 하나님 확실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그 천국 문을 향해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